네이키드 어트랙션은 뭐냐면 이제 싱글들이 뭐 누굴 만나고 싶을 때 이렇게 신청하는 그런 dating 쇼야. 내가 만약에 신청자야. 내 앞에 네 개의 칼라가 있어. 근데 가려져 있어. 다 전신이 가려져 있고 그 안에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. 포드 안에. 첫 번째 일 단계 하고 갑자기 블라인드가 쑥 올라가. 어디까지? 배꼽까지. 그 제목이 뭐야? 네이키드 어트랙션이잖아. 그럼 뭐겠어? 네이키드라 이 말이야. 네이키드다. 사람들이 벗었지. 배꼽 밑에를 보고 고르는 거야. 어, 너무 커요. 아, 색깔이 별로예요. 약간 이래서 골라. 그 다음에 한 명을 탈락시켜. 이 단계 목까지 올라간다. 목까지. 그럼 뭐가 보이겠어? 저는 너무 큰 건 별로예요. 함몰유도 별로예요. 약간 이런 식으로 골라. 한 명을 또 탈락시켜. 삼 단계 얼굴까지. 모자이크 안 돼 있다 친구야. 그 다음에 이제 얼굴만 보면서 또 한 명 탈락시켜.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는 보이스. 말하는 거. 엠씨는 네이키드 아니다 친구야. <laughs> 엠씨는 옷을 입고 있지 친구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엠씨는 옷을 입고 있어. 내가 고를 때는 나도 옷을 입고 있어. 목소리 듣고 대화를 나눠봐. 그리고 영국은 이 액센트를 되게 중요하고 생각해. 아, 저는 맨체스터 출신. 어, no no. 아, 뭐 뉴캐슬 뉴캐슬 액센트 별로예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최종 두 명이 남아. 탈락할 때 빨개 벗은 채로 밑으로 내려와서 그 출연자한테 가서 어, 악수해. 만나서 반가웠다. 이러고 hug도 해. 빨개 벗은 채로. 퇴장할 때 카메라가 내 뒷모습을 보여줘. 나갈 때 엉덩이 팔락팔락 하잖아. 걸을 때 엉덩이 팔락팔락 하는 거 다 나와. 인권 말살 프로. <laughs> 이게 무슨 인권 말살 프로냐고? <laughs> 출연료 출연료 내가 적대. 내가 그래서 나도 너무 궁금해가지고. <laughs> 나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출연료 얼마 받는지 쳐봤는데 별로 안 받는데. 출연료도 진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거야, 그 사람들은. 그래서 마지막에 두 명 남잖아. 그 두 명이 남아서 밑으로 내려와. 내가 벗을 차례. 세, 세 명이 이제 빨개 벗고 만나는 거지. 출연자 두 명이랑 신청자 한 명. 내 빨개 벗은 모습을 이제 보게 돼. 내가 고른 사람들이. 그 엠씨가 물어봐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렇게 <laughs> 물어본단 말이야. 이제 마지막 선택을 하는 거야, 내가. 그 둘 중에서 누구랑 데이트에 갈지. 엉망진창이라고? <laughs> 한 명을 일단 골라가지고 데이트에 나가야 돼. 왜냐면 데이트 돈을 내줘. 그 프로그램에서. 첫 데이트. 첫 데이트는 근데 옷을 입고 만난다. 그러니까 아주 매콤한 쇼야. 아주 매콤한 쇼. 아, 근데 나왔던 사람들이 자주 나와 또. <laughs> 탈락하는 사람들이 다음 편에 또 나오고 막 그래. 이제 나처럼 즐겨보는 시청자는 하체 공개되면 딱 알아. 아, 저 친구 또 나왔네. <laughs> 익숙한 그게 나와. 익숙한 것들이 나와. 그래서 그때는 아, 또 나왔네. 씨. 아, 새로운 애 좀 나오라고. 씨. 저, 또 나왔네. 약간 이런단 말이야.